이거는 무슨 나물인가요?
이거 가, 가을에 늦게 추울 때 월동배추를 심었는데요. 이게 좀 늦어가지고 이렇게 내 봄에 지금 먹으려고 뜯고 있어요.
아, 봄동.
월동배추, 예, 봄동. 네, 맛있을 것 같아요, 이거. 오늘 시온이 할머니의 요리는 음, 밭에서 직접 뜯어온 월동배추입니다. 이걸로 지금 제가 생야채를 무치려고 하는데요. 이거 농사는 저희가 졌습니다. 작년 겨울에 하우스에다 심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서 이거를 한번 선보이려고 합니다. 화공에 쓰는 그 비료 같은 거 안 넣고요. 이거는 유기농으로 쓸 수 있는 거름만 넣습니다. 음, 자, 물로 깨끗하게 씻어 주면 되고요. 조금만 넣겠습니다. 여기다 양념을 넣겠습니다. 깨소금 쓰죠. 요거는 저희가 이제 감자를 갈아서 풀로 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야채 할 때 이런 감자 풀로 넣으면은 더 맛이 있고 설탕이 안 들어가도 달고, 그래서 저는 감자 풀을 쓰고 있습니다. 참깨가루 한 숟갈, 그리고 깻잎, 이거는 세 숟갈 정도는 써야 될 것 같아요. 소금은 삼분의 일 쓰죠. 다 되었습니다. 여기다 담아 보겠습니다.